자, 안녕하세요. 메종티비의 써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의정부시 금오동에 나왔는데요. 어제까지 날이 좀 흐렸어요. 근데 오늘은 너무 더워, 진짜. 어, 너무 더운 날이거든요. 근데 맑은 날 집을 찍어야 집이 훨씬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자, 예쁜 집 보여드리려고 오늘 왔는데요. 오늘 보여드리는 현장은요, 이 층부터 칠 층까지 총 이십사 세대가 거주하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오피스텔 등기, 육 층, 칠 층은 주택 등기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분양평수 이십육 평형에 분양가 이억 후반부터 삼억 초반, 또 테라스 세대, 복층 세대까지 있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은데요. 대신 이십사 세대밖에 없으니까 빨리 오셔야 그 선택도 내가 마음에 드는 걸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주차가 너무너무 괜찮습니다. 어, 의정부가 또 주차장이 많이 협소한 곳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금오동에 있는 오늘의 현장, 우선 주차장이 너무 넓고요. 실내도 구조가 너무 잘 빠졌습니다. 자, 지금부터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실인데요. 전실 사이즈 이 정도면 넉넉하죠. 보시면 뒤에 신발 수납장이 한 칸, 두 칸, 세 칸, 신발 수납 공간 이 정도면 충분하죠. 그리고 데일리 슈즈 넣는 공간 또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까지도 깔끔하게 또 마련해 주셨습니다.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고, 뒤에는 당연히 삼연동 중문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이잖아요. 구조 한번 설명드리고 갈게요. 자, 거실 바로 뒤편에 안방이 있고요. 안방 맞은편에 이 번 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하고 마주보고 있는 주방이 있고요. 주방 옆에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전실, 전실 옆에 삼 번 방. 자, 총 쓰리 룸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거실 사이즈 삼천팔백에 칠천육백삼십. 사이즈 괜찮죠? 자, 주방하고 오픈형이긴 한데요. 주방이 디귿자다 보니까 약간 분리가 되어 있다라고 느껴지실 것 같고요. 지금 뒤에 보면 케이씨씨 이중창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오늘같이 더운 날 에어컨 틀어놨더니요, 정말 조용하고 시원합니다. 엘지 휘센 에어컨 대용량으로 매립이 되어 있잖아요. 지금 이 에어컨 용량만으로도 온 집안이 정말 시원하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소파월인데요. 지금 사 인용 소파 이렇게 뒀는데도 불구하고 갑갑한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사 인용 소파 두시기에도 넉넉한 소파월로 보여지고요. 아트월은요, 대리석 느낌 나는 타일로 깔끔하게 좀 마감을 해주셨는데, 이 아트월은 유광, 그리고 바닥은 무광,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이 디귿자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동선이 굉장히 편하실 듯하게 보여지고요. 지금 위에 상부장은 무광 화이트, 무광 짙은 네이비색 하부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안정감이 있죠. 밑에가 어두운 색이 들어가니까. 상판은 화이트 상판으로 넣어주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굉장히 강한 주방이라고 보여지고요. 워낙 넓어요. 뭐 제가 돌아도 될 정도로 워낙 넓은 공간입니다. 요리하실 때 전혀 불편하실 일이 없겠죠. 여기 보면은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가는 자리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요. 옆으로 이동해 보면 깊고 넓은 사각 싱크볼 시공되어 있고요. 그릇 건조대 설치해놨고요. 자, 이쪽은 조리대로 이용을 하시거나 소형 가전을 올려놓으시거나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 옆에 칠 삼 구짜리 전기 복합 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위에는 메리푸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보통은 저희가 디귿자이니까 여기는 식탁으로 이용을 하시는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의자 이렇게 두 개, 한 개, 아니면 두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사 인이 이용하셔도 부족하지 않은 사이즈고요. 자, 맞은편 한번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장이 되어 있는데요. 수납하시는 공간으로 쓰시는 장이라서 붙박이장 시공까지 완벽하게 해드렸다라는 거 한 번 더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보면 또 여기에는 또 히든 공간이 하나가 있어요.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가전 아니면 뭐 쓰시는 것들 중에 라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세제 다 여기다 넣으시고 문 꽉 닫으면 하나도 안 보이니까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주방입니다. 거실 바로 뒤가 안방이니까 안방 들어가 볼게요. 자, 안방은 정사각형 삼천삼백에 삼천삼백, 뭐 열 자 이상의 장롱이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넉넉하다라는 거 이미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것 같고요. 환기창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엘이디 등이 있고요. 화재 경보기 있고요. 스프링클러까지 마련이 다 되어 있고요. 이 정도 방 사이즈면 충분하죠. 화장대 지금 디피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두셔도 되고요. 이쪽에 두셔도 상관없어요. 넓으니까 활용하시기 나름이고요. 자, 부부 욕실 들어가서 볼게요. 자, 부부 욕실 사이즈 요 정도면 그냥 적당한 듯해요. 양변기, 세면대 보시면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좀 이용하실 수 있고요. 위에 젠다이 시공해드렸고 거울로 된 수납장, 엄청 큰 수납장이 들어가 있잖아요. 보통 메인에 들어가는 수납장 사이즈예요. 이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는 보시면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기까지 전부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뭐 이 정도면 넉넉한 안방 욕실 괜찮네요. 안방 맞은편에 이 번 방이에요. 이 번 방 사이즈도 거의 정사각형이에요. 이천팔백오십에 이천칠백오십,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인데요. 이 정도면 사이즈 괜찮죠? 삼 미터 가까운 방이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디피해 두셨듯이 책장을 한쪽에 두고 책상 두고 침대 둬도 작지 않은 사이즈라는 거 보여주실 거고요. 환기창 크게 나 있잖아요. 뭐 채광 환기 당연히 좋고요. 엘이디 등, 화재 경보기, 스프링클러 완벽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부족한 것 없는 방이었습니다.
자, 여기가 삼 번 방인데 전실 바로 뒤에. 자, 삼 번 방이니까 제일 사이즈 작습니다. 이천삼백오십에 이천사백이십. 그런데 절대적으로 작은 사이즈는 아니죠. 보시다시피 싱글 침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공간 넉넉하게 남아요. 그래서 자녀들한테 주셔도 혼자 쓰시기에 적지 않은 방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이 방은 보시면 다용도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사이즈가 이 정도면 넉넉하죠. 경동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시공을 해드렸고요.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두셔도 될 것 같고요. 가로 세로로 두셔도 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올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층고는 충분하니까 이용하기 나쁘지 않고요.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요. 환기나 채광 걱정할 거 없고 위에 전동 건조대까지 시공해드렸으니까 여기 빨래도 편리하게 넣으실 수 있고요. 뭐 쓰시기에 적당한 사이즈의 다용도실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메인 욕실 사이즈가 제가 여기 들어가면요 이만큼 남아요. 어, 그 저 같은 사람은 지금 세 명, 네 명을 쓸 수 있을 정도 사이즈 엄청 크거든요. 메인 욕실 사이즈 진짜 good이네요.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유리 파티션 시공 깔끔하게 해드렸잖아요. 골드. 아, 부자 될 것 같다 진짜. 그리고 지금 옆에 보면은 야, 세면대가, 아니 이거 호텔 세면대 아니에요? 호텔에서 보시던 골드로 해가지고 건식 세면대로 이용하실 수 있게 멋지게 시공해드렸고요. 비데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변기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당연히 요거는 떼어갈 수 없으니까 무료 옵션으로 드릴 거예요. 그리고 앞에 보면 거울로 된 수납장, 야, 아까 안방에 있는 수납장도 엄청 컸는데 여긴 더 큽니다. 이렇게 큰 수납장이 들어가 있어서 수납 넉넉하게 가능하시고요. 이 공간이 워낙 넓다 보니까 그냥 아이들 욕조로 이용하셔도 전혀 좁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오, 진짜 욕실이 너무 커, 너무 커. 자, 제가 촬영하고 있는 세대는요, 이 층이잖아요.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저 여기 있어요. 보이세요? 어, 너무 넓죠? 테라스가 십일 미터나 됩니다. 폭은 오 미터 오십. 어, 너무 넓잖아요. 뭐 하시고 싶으세요? 요즘 캠핑 못 가서 아쉽죠? 여기 오세요. 텐트 치셔도 되고요. 여기서 바베큐 하셔도 되고요. 아이들 수영장 해주셔도 되고요. 어, 뭐, 못할 거 없는 정말 넓은 테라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진짜 멋있네요. 자, 오늘의 집 어떠셨어요? 오, 집 괜찮죠? 쓰리룸인데 분양평수 이십육 평형의 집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방이 다 컸고요. 특히나 주방, 욕실이 대박인 현장이었죠? 자, 이곳은요, 한 개 동에 총 칠 층 이십 세대가 거주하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오피스텔 등기, 육 층과 칠 층은 주택 등기로 보시면 되는데요. 자, 더 놀라운 건 뭐냐? 가격이요. 삼억이 안 됩니다. 대단하죠? 삼억이 안 되는 가격으로 이십육 평형 쓰리룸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한 가지 더, 실입도 굉장히 착합니다. 자, 실입 얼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별이 다섯 개.
이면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얼른 오셔야 되는 현장이죠. 이 층부터 칠 층까지 오피스텔 등기냐 주택 등기냐를 선택해서 오실 수 있고요. 구조는 다 동일하기 때문에 얼른 오셔서 내가 원하는 층 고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오늘 보여드린 현장은요, 의정부시 금오동. 굉장히 가까운데 모든 인프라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주차도 완전 일렬 주차로 편안하게 좀 하실 수 있고요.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일도 없는 현장이라는 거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이십육 평형의 쓰리룸 완벽한 집, 게다가 주차까지 완벽하게 하실 수 있는 집. 자, 이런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써니는 오늘처럼 살고 싶은 집, 멋진 집을 찾아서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의정부시 금오동에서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